안녕하세요. BTX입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15장을 살펴보겠습니다. 아버지께로 가실 때가 얼마 남지 않았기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많은 것을 알려주고 떠나고 싶어 하십니다. 예수님은 당신이 참 포도나무요 하나님 아버지는 농부라고 하십니다. 농부이신 하나님 아버지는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들을 돌보셔서 모든 가지들이 풍성한 열매를 맺기를 원하신다고 하십니다. 농부이신 하나님은 가지치기도 하시면서 백성들의 영적 열매를 기대하신다는 것이죠. 하지만 열매를 맺지 못하는 포도나무 가지가 있듯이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 주님과 일시적으로 관계가 끊긴 사람들은 주님이 기대하시는 열매를 맺지 못할 것입니다. 과거 이스라엘 백성이 포도나무로 심겨져서 열매를 맺어야 했으나 실패하였습니다. 그래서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는 형벌을 받아야 했습니다. 그렇지만 이들은 여전히 하나님의 백성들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 안에 있지만 주님과 온전한 관계 속에 있지 못하는 그리스도인들은 구원과는 상관없으나 혹독한 불심판을 당할 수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당신이 이스라엘을 대체하는 참 포도나무라고 선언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열매를 맺으려면 가지가 포도나무에 먼저 잘 붙어 있어야 한다는 전제 조건을 충족시켜야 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으로 정결하게 된 제자들이 예수님 안에 거할 때 많은 열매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씀으로 정결하게 된다는 말은 영적 가지치기에 해당합니다. 많은 열매를 맺을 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고 비로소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고 하십니다. 예수님 안에 거한다는 것은 예수님의 말씀을 마음에 품고 순종하는 것을 뜻합니다. 그럴 때 예수님의 사랑 안에 거하며 예수님과 친밀한 관계 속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므로 열매를 많이 맺고 싶다면 예수님 안에 그리고 말씀을 가까이 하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말씀의 능력 속에서 살아가고 있다면 우리가 무엇을 구하든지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라는 약속을 주셨습니다. 주님의 말씀과 더불어 사는 사람이 어찌 개인의 욕망과 탐욕을 위한 기도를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주님의 영광과 상관없는 기도라면 응답을 받지 못할 것임도 알아야 합니다. 이것이 주님의 사랑, 곧 말씀 안에 머물러 있는 삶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곧 예수님이 아버지의 말씀과 사랑 안에 머물러 있는 것과 같은 삶의 모습을 담는 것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주님의 말씀에 순종한다는 것과 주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같은 의미라는 것이지요. 순종은 자기의 의지나 고집을 꺾고 상대의 뜻과 의사를 존중하는 사랑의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면 순종하는 것이고 순종으로 사랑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성령의 열매 중 하나인 기쁨을 누리게 됩니다. 말씀에 순종함으로 주님의 임재 속에 머무르게 될 때 예수님의 기쁨을 누리게 되는 것이지요. 또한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면 다른 사람을 사랑하게 되고 또 사랑하려고 힘써야 합니다.
이것은 주님의 명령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아끼지 않은 최고의 사랑을 보여주셨는데 우리가 그 사랑을 흘려보내기 위해 순종한다면 우리는 예수님의 친구가 된다고 하십니다. 제자들을 친구로 대하시겠다고 하시는 것은 엄청난 영광입니다. 예수님은 친구를 대하듯이 열린 마음으로 제자들을 대하시고 그들과 아버지께서 주신 모든 것을 이미 나누셨습니다. 이것은 주님이 우리를 당신과의 친밀한 관계로 초청하고 계심을 의미합니다. 이와 같이 주님이 제자들을 택하여 세우신 이유는 열매를 맺고 그 열매가 언제나 남아있게 하시려는 것이었습니다. 말씀에 순종하고 사랑의 열매를 맺는 것은 곧 무엇이든 응답받는 기도의 축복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 응답은 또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축복의 약속을 누리려면 서로 사랑하라고 다시 한번 명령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그리스도가 목숨까지 흘려주신 사랑이 나를 통해서 다른 형제들에게 흘러갈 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맺는 또 하나의 열매는 세상으로부터의 박해와 미움입니다. 그 이유는 예수님이 우리를 세상에서 뽑아내서 세상의 소유가 아닌 당신의 소유가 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우리의 주인이신 그리스도를 세상이 박해했다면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그의 제자들 역시 박해의 대상이라고 하십니다. 그럼 세상은 왜 성도들을 박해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 아버지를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예수님도 십자가상에서 당신을 십자가에 못 박은 자들이 자기의 행위를 모르니 용서해달라고 기도하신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들의 박해가 정당화되지 못합니다. 이미 예수님은 당신이 누구이고 또 당신을 보내신 분이 누구인지를 세상 사람들은 보았고 미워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더 이상 변명할 수도 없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의 승천 후에도 진리의 성령께서 여전히 그리스도를 증언하실 것이며 제자들 역시 증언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의 생애와 사역 그리고 제자들의 증언에 더하여 성령님이 증인으로 참여하게 되셨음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의 사역은 승천 이후에도 성령님을 통해 계속 이어지게 될 것임을 예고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사도 바울은 그의 기도 중에서 예수님 안에 머물러 있는 사람들이 맺을 열매를 다음과 같이 표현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3장 16절 이하입니다. 아버지께서 그분의 영광의 풍성하심을 따라 그분의 성령을 통하여 여러분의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여러분의 마음속에 머물러 계시게 하여 주시기를 빕니다. 여러분이 사랑 속에 뿌리를 박고 터를 잡아서 모든 성도와 함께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사랑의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한지를 깨달을 수 있게 되고 지식을 초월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게 되기를 빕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온갖 충만하심으로 여러분이 충만하여지기를 바랍니다.